성령통독 297일째입니다. 이제 결승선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말씀을 읽는 하루하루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주님과의 깊은 교제가 되어 왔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 마음을 살피시고 사랑으로 다듬으시는 주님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오늘도 말씀 가운데 살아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를 말씀 앞으로 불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읽는 말씀을 통해 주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고, 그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말씀의 향기로 가득 차게 하시고, 모든 순간이 주님께 영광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9장부터 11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앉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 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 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털어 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도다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 함이라. 헤롯이 이르되 뭐하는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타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데리시고 따로 베세다로 베세다라는 고울로 떠나가셨으나 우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고칠자들은 고치시더라 날이 저물어가며 열두사도가 나와와 여자오대 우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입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자오대 우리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 서는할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이는 남자가 한 오천명 되밀어라 제자들에게 이르되 "때를 지어 한 50명씩 앉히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렇게 하여 다 앉힌 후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때어 제자들에게 주어 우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거두, 거두니라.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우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더러는 옛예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다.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 신이다. 하니, 경고하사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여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또, 무리에게 이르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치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하고자 하면 이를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녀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영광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이 말을 하신 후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함께 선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택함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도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세 무리 중한 사람이 소리 질러 이르되 선생님 청컨대내 아들을 돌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인 이이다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 가나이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주기를 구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너희와 얼마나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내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올대의 귀신이 그를 거꾸로 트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한지라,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낳게 하사 그 아버지에게 도로 주시니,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그들이 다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겨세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습니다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로 두려워하더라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마음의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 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아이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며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잔이라" "요한이 어다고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잔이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사자들을 앞서 보내시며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제 가실 때에 어떤 사람이 여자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들 곳이 없도다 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옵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 아니라 하시니라. 그 후에 주께서 따로 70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동네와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대, 일꾼이 적으니, 그놈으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내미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는 것 하도다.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무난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싹스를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는 것을 먹고, 거기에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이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 떨어버리노라 떨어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날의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화 있을 진저 고라시나 화 있을 진저 베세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해왔더라면, 그들이 벌써 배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심판대에 두로 시돈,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오마, 내가 하늘의 끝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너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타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제이시오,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입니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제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시고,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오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을 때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을 때 듣지 못하였느니라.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예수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하여, 기록되었으며 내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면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아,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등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대나리온 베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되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내 생각에는 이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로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같이 하라 하시니라. 그들이 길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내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마리아는 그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아니하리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쭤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룡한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시험에 들게 하지 마없소서 하라. 또이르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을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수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땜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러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찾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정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예수께서 한말못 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말못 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우리들이 놀랍게 여겼, 여겼으나 그중 덜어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브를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덜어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 세부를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 세부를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인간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만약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키 때에는 그가 믿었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니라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니라. 이 말씀을 하실 때에 무리 중에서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이르되, 당신을 뵌 태와 당신을 먹인 것이 복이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무리가 모였을 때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니놈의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니라. 심판때에 남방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의 사람을 정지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큰 이가 여기에 있으며 심판때에 니누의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의 사람을 정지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에나말 음 아래 두지 아니하고 동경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내몸의 등불은 눈이라. 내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이 나쁘면 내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내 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때가 없으면 등불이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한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셨더니 잡수시기 전에 손을 씻지 아니하심을 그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라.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하나, 너희 속에 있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시니가 속도 만드지 아니하셨느냐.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화 있을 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최소와 십일조는 들리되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화이슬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무난받는 것을 기뻐하도다. 화이슬진저 너희여, 너희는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하느니라. 한 율법교사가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니 우리까지 모욕하심이니이다. 이르되, 화이슬진저 또 너희 율법교사여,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 짐에 대지 않는도다. 화 있을 진저 너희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드는 도다. 그들을 죽인 자도 너희 조상들 이로다. 이와 같이 그들은 죽이고 너희는 무덤을 만드니 너희가 너희 조상의 행한 일에 증인이 되어 옳게 여기는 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가 일러스되 내가 선지자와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내리니 너희 중에서 덜어는 죽이며 덜어는 박해하리라 하였으므로 창세 이후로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세대가 감당하되 곧 아벨의 피로부터 제단과 성전 사이에서 죽임을 당한 사가리아의 피까지 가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과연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 화에 있을 진저 너희 율법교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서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사람도 막는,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거기서 나오실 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거세게 달려들어 여러 가지 일을 따져 묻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척잡고자 하여 노리고 있더라. 아멘. 누가복음 9장부터 11장까지 말씀을 보았습니다. 먼저 누가복음 9장을 보시겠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파송하시며 권능과 복음의 사명을 주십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보여주시고 베드로의 신앙고백 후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변라산에서는 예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제자들은 섬김의 자세를 배우는데요. 여러분 제자는 예수님을 아는 자이자 그분을 따르는 자입니다. 자기 부인과 십자가의 길은 고난의 길이지만 부활의 영광이 약속된 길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귀한 하루가 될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역의 능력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님의 마음을 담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10장입니다. 예수님은 70인을 전도자로 파송하시며, 복음의 사역이 기쁨으로 이루어지게 하십니다. 이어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 이웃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가르쳐 주시고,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야기를 통해 말씀을 듣는 마음의 중요성을 강조하십니다. 우리의 신앙의 본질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입니다. 예배와 봉사 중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자가 참된 예배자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기쁨 속에서도 주님 앞에 머물 줄 아는 영성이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11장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십니다. 또 바리새인과 율법 학자들의 위선을 책망하시며 겉모양이 아니라 마음의 정결함을 요구하십니다. 우리의 기도는 단순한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자신을 변화시키는 통로입니다. 또한 신앙의 핵심은 외식이 아닌 진실한 마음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은 겸손한 심령의 기도를 들으시며 진정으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들이 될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님을 따르는 길이 쉽지 않지만 그 길에 생명과 영광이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낮추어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이웃을 향한 사랑과 섬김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자리에서 주님의 뜻을 구하게 하시며 겉모습이 아닌 중심으로 예배하는 신실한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주님의 영광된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